CBS 음악 FM 박승화의 가요 속으로 K-pop 다시 부르기. 자, 지난주까지 한승기 씨가 멋진 무대를 <laughs> 보여주셨고 또 들려주셨는데요. 오늘부터 새롭게 맞이할 가수분입니다. 이분은 대한민국 가수들 참 많잖아요. DJ 개인적으로 그 많은 가수 중에 가장 편하게 얘기할 수 있고 가장 친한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세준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유리상자에서 막내를 맡고 있는 이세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뭐 두 명 있는데 뭐 형 막내.
<laughs> 아유,
그래도 무대에서 우린 그렇게 이야기하죠.
위아래는 또 확실히 해야죠.
야, 이 바쁜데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예. 아유, 아닙니다. 바쁘긴요. 뭐.
그냥 방송이니까 그렇게 얘기해도 돼요.
예, 예. 아니, 근데 세상에 지금 여기 프로그램 이제 진행하신 지 몇 년 되신 거죠?
네. 9년이 넘었죠?
9년 만에 처음 온 거예요.
예.
제가. 어쩜 그렇게 이렇게 문턱이 높아요.
이세준 씨 방송할 땐 제가 몇 번 가긴 했는데.
그러니까요. 저도 여러분 당연히 아니, 오해하실지도 모르겠구나. 어쩜 이렇게 그동안 한 번도 안 나왔냐고 했을 수도 있겠는데,
아니, 그렇지 않아도 청취자 여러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예, 아니, 전 몇 번이고 문을 두드렸는데, 아, CBS 문 되게 두꺼워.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laughs> 네. 뭐가 있었어요.
사장님이 바뀌었는데요.
네.
지난 사장님 방책이에요.
예, 예.
게스트 없이 라디오를 하면 좋겠다.
아니, 그래도 그렇지. 저는 게스트는 게스트지만 그냥 게스트라면 좀 섭섭하지.
아무튼 이번에 바뀐 사장님께서는 뭐 이런 여유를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예. 아, 그러셨군요. 아, 난,
지난 사장님, 한용길 사장님 참 답답했어요.
예. 나는 언제 사장님 바뀌나 그건 기다리면서 살았네.
<laughs>
수고 많으셨어요, 그동안.
자, 드디어 그래서 이세준 씨를 모실 수 있게 됐습니다.
아, 진짜. 아, 사장님. 야, 이제 발전하는 길만 남았구나, CBS가.
<laughs> 그래서 그런지 정말 9년이 넘도록 제가 매일 여러분 만나는데 저와 함께하는 이세준 씨를 오늘 처음 이 스튜디오에 모셨다는 게 사실 저도 이렇게 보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laughs> 예. 예. 예.
<laughs>
9년 전이 생각이 나네. 이제 승화 형 처음 DJ 맡고 제가 그냥 음성으로만 퀴즈 같은 거, 박승화에 관한 퀴즈 그런 거, 그런 거로만 처음 참여를 했었고, 예, 예.
맞아요. 축하 인사 겸 해서.
그때는 듣는 분들 몇 분 안 계실 때였어요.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그거 한지는 다 모르실 거야. 근데 9년 동안 참 너무 많은 발전을 이루시고, 예, 너무 축하드립니다, 진짜.
네.
예.
잘 하고 있죠? 오래 있죠?
아유, 그럼요. 예.
와,
아니, 진짜 CBS는 방송 능력도 중요하지만 사고 안 치고 이런 것도 <laughs> 중요한 것 같은데, 세상에 사람 만들어서 CBS가.
사고 안 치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무슨 소리예요.
예. 아, 진짜. 예.
자, 아무튼 다시 한번 너무 반갑고요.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도 좋아하고 계실 거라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예.
바쁘죠?
그냥 저도 이제 프로그램 맡아서 하는 게 한 두어 개 있고요. 예, 예. 공중파는 아니지만 요즘 포털 사이트에서 이제 방송들 많이 하잖아요.
예. 예.
그거 그리고 주말에는 가끔 유리상자 공연 있고, 예, 축가는 둘 다 부르기에는 이제 부담이 되시는지 한 명씩 부르셔서 각각.
한 명씩. 축가 많이 하러 가더라, 주말에.
예, 좀 많이 하네요. 예. 제가 더 싼가 봐요, <laughs> 승하 형보다.
아니, 가끔 일 때문에 못하면 저한테 연락 좀 주세요.
<laughs> 아, 그럼요, 당연하죠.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근데 막, 예, 예.
자, 이렇게 나와주셨는데 노래 한 곡 불러주셔야 돼요.
네. K-pop 다시 부르기. 야, 이 노래를 해도 될까 싶은데요. 진짜 뭔가 국룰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우리 피격의 김연아 선수는 함부로 언급하는 게 아니고, 가요계에서 우리 BTS는 함부로 언급하고 함부로 커버하는 게 아닌데, 하는 거 아닌데, 제가 너무 억울해가지고 이 Dynamite라는 곡이 이제 굉장히 인기가 많았잖아요.
네. 하는 거 아니죠. 오.
그래서 공연 때 이거 좀 해야겠다 하고 준비를 했는데 커버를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공연을 한 번을 못 했잖아요, 저희가.
못했죠. 우리도 오랜만에 본 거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거리두기이긴 하지만 공연이 조금씩 시작을 했는데 그 사이에 BTS는 다른 <laughs> 노래로 또 빌보드 1위를 쭉 달리고 있고, 그게 어디가 할 데가 없어요, 이 노래를.
네. 아, 연습은 했고.
연습은 했는데. 그래서 오랜만에 여기서 한번 불러봐야겠다 하고 Dynamite라는 곡을 준비를 해봤어요. 예.
이야, 지금 많은 초대 손님들이 왔다가 가셨는데 사실 이 노래는 뭐 연습도 안 한 상황이죠.
네.
누가 이 노래를 하려고 했겠습니까?
여기 이제 가요 속으로 층은 좀 그렇죠. 근데 어린 친구들한테는 이게 또 필수 코스죠.
아, 그래요?
이게 저도 <laughs> 어리지도 않은데 하려니까 팝송 외우는 것보다 훨씬 어려워요.
어리지도 않은 사람이 뭐 이걸 그렇게 건드렸습니까? 이 어려운 노래를. 아까 리허설 하는 거 봤는데 그냥 읽어도 그렇게 빨리 못 읽겠더라, 나는.
예. <laughs> 모르겠어요. 하여튼 잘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잘 못하면 터지기라도 하겠지 뭐.
예.
Dynamite. 예.
일단 저기 보는 가사가 있긴 있는데 Dynamite가 써 있습니다.
네, 예.
이 BTS 7명의 목소리를 혼자서 또 커버를 다 해야 될 텐데.
예, 예. 그리고 통기타 버전으로 약간 제가 편곡을 좀 해봤고요. 유튜브 찾아보니까 이렇게 저렇게 많이들 하셔가지고 그거 보면서 좀 배워봤어요. 그러니까 또 할만은 하더라고요.
그래요?
예.
난 사실 여태까지 공연 같이 하면서 이세준 씨 걱정한 적이 없는데 오늘 정말 걱정이 되고 응원합니다.
예, 하면서 영 망했다 싶으면 빨리 이제 처음부터 다시 가자.
자, 알겠습니다.
<laughs>
이세준이 노래합니다. Dynamite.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alight.
Shoes on, I get up in the morning, cup of milk to rock and roll. King Kong, I kick the drum, lonely on like a lonely stone. Sing song when I'm walking home, jump up to the top of the blown. Ding dong, call me on my phone, iced tea and a game of ping pong. This is getting heavy, can you hear the bass boom? I'm ready. Life is sweet as honey, yeah, this boom cheap like money. A disco overload, I'm into that, I'm good to go. I'm diamond, you know I glow up. Ha, let's go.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 This is getting heavy. Can you hear the bass boom? I'm ready. Life is sweet as honey. Yeah, this boom cheap like money. Disco overload. I'm into that. I'm good to go. I'm diamond. You know I glow up. Ha, let's go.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 Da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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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Life is dynamite. Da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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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Life is dynamite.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 Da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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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Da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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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Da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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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Light it up dynamite. Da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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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Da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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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Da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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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Light it up dynamite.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